에나 엔젤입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덱은요, 바로 자이언트 쌍프린스 덱이에요. 제가 이제부터 육천사백 점을 좀 찍어보기 위해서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티엔티에게 제가 주말마다 직접 배우러 가서 덱도 얻고 플레이 노하우도 배우고 해서 하는데, 엔티가 이 쌍프린스를 만렙을 찍어오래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제가 엔티에게 직접 주말에 가서 배운 쌍프린스 덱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쌍프린스 덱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천천히 하는 거예요. 천천히, 늦게. 자, 메가미니언 놔도 되고 뭐 머스킷병 놔도 되는데, 자, 자 가자. 그래서 천천히 하면서 자이언트하고 같이 들어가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자, 이거는 하나 정도는 해야겠네요. 오, 뭐야, 강력한데? 이러면 두 개까지 해야겠죠? 미니 페카가 있네요. 자, 여기서 빨리 갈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천천히. 자, 상대 스펠 정말 많이 유도하는 덱이고 미니 페카 있는 거 봤으니까 뒤에 musket 잘 쓰면 되겠죠. Prince, 이제 이거는 세계 랭커가 쓰는 건데 prince 위치 여기다가 딱 넣더라고요. 음, 요렇게 넣고 Dark Prince를 여기다 놓던데 지금 머스킷병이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음, 보자 한번. 자, 머스킷병으로 갈게요. 머스킷병으로 돌아갑니다. 그 다음에 Dark Prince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Dark Prince가 어느 정도 막아줬고, 아, 기사 때문에 감전 안 쓰겠습니다. 일부러. 여기선 써도 됐었는데 여기서도 안 쓸게요. 여기서도. 이것도 맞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아, 요건, 요거는 좀 써야겠네요. 어, 요거는 이제 메가미니언 해야겠네. 자, 그 다음에 전진 자이언트 한번 가죠. 자, 요번에는 감전 쓰고요. 여태까지 없었 줄 알았지? 아, 근데 고블린이 진짜 잘 막는다. 자, 그래도 이득이에요. 음. 자, 기다렸다가, 오, 잠깐만요. 요거는 이제 쉴드 있는 Dark Prince를 좀 막아주고, 자, 얼적으로 한 대 막아주면서 막아주죠. 자, 요거 갑시다. Fireball 날라왔으니까, 자, 여기서 그냥 독으로 들어갈게요. 고블린 갱. 그렇지.
어, 잠깐만. 한 번 써야겠다. 한 번 써야 때려요. 어. 자, 이러면 이제 상대 들어올 수 있는 거 뭐가 있죠? 광부 있죠? 뒤쪽에 음, 파악됐죠? 나이스. 자, 이러면 이제 상대 무리하게 해서 들어오니까 자이언트 넣고 메가미니언까지 같이 들어가면은 여기다가 이제 뭐 독 하나 써주고, 그렇죠? 굉장히 좋았다. 고블린갱 정리됐고. 아, 안돼 안돼 안돼. 게이드 이탈리안 어벤져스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그거 있잖아. 뒤에서부터 그냥 천천히 가면 천천히. 자, Princess. 자, 요것도 그냥 머스킷병 뒤에서 놓을게요. 무슨 덱일까요? 보면 돼요. 일단은 뭐 보통 기블린일 수도 있고. 오호. 자, 요거는 조금 이거 독 써야겠다. 어쩔 수가 없죠? 조금 맞았는데 호그덱인데 Princess 쓴다고? 음, 조금 특이하네요. 조금. 자, 여기서 이렇게 자이언트를 여기 어그로를 어? <clears throat> 원래 여기 어그로 끄는 거 맞아요. 그런 다음에 메가미니언이랑 같이 가면 돼요. <laughs> 아, 어그로 실패해가지고 좀 쪽팔리는, 뭐야, 빙? 호빙이네? 오랜만에 본다? 그러네. 구성이 호빙 구성인데 하도 안 봐가지고, 하도 안 보여가지고, 음, 호빙인지 눈치를 못 챘어요. 자, 호빙! 그러니까 빙결이 들어간 덱은 내가 엘릭서가 무조건 더 높아야 돼요. 딱 그거 하나만 지키면 됩니다. 상대보다 내가 엘릭서가 더 많아야 된다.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써야 돼요. 무리해서 안 들어가면 된다. 뭐 이런 뜻이죠. 이거 그냥 필수 이거 얼정 한 대 맞고, 한 대로 맞고 정리합시다. 그러니까 이런 거 한 대씩 계속 맞아줘야 될 거예요. 앞으로 계속. 어, 이러면 머스킷병 중간에다가. 자, 감정까지 온 거는 즉 게이득. 자, 미니 페카 준비. 아, 알고 있었는데 조금 아쉽다. 자, 이거 감전 좋았죠? 자, 무리 안 하잖아요. 일부러 막 다 쏟아 부을 수 있는데 일부러 안 쏟아 붓잖아요. 천천히 가죠. 그 이유가 뭐다? 상대 호빙이니까. 자, 요거는 이제 독마법. 자, 빙 써라. 안 쓰니? 오케이. 넣고. 자, 이제 끝났습니다. 가자. 요번에 밀어버리면 돼요.
자, 갑니다. 독마법 띵띵띵띵띵띵띵띵띵. 와, 빙이 진짜 무섭긴 무섭다. 안돼. 감전 찍! 아, 터졌다. 조금 아쉽네요. 음. 자, 자이언트 어그로 좋았고. 아, 얼정. 진짜 얼정 개사기네. 자, 자이언트 지금 계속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덱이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전진, 전진 뭐가 된다? 전진 머스킷이 돼요. 음. 약간 삼총사 쓰듯이. 오케이. 이거는 그냥 먼저 무슨 전진 써야겠다. 자, 감전 쓰고. 자, 이러면 이제 독 쓰면 되겠죠? 깨이덕. 자, 뒤로 가라. 어디서 여기로 올라고? 어? 어, 오, 오, 위험했다. <laughs> 자, 갑니다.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천천히 가는 거예요. 천천히. 어, 급하게 가는 거보다 그냥 천천히 가면. 아, 한국 사람이구나. 한국 사람이네요. 자, 골렘. 자, 이거는 골렘이니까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겠죠? 미니언 패거리 이렇게. 자, 일단 하나 깼고요. 배틀램이면은 꽝. 어, 똑같이 하나 내줘야 될 것 같아요. 버리긴 버려야 돼. 어, 근데 버리긴 버리는데 요거는 독 써야겠다. 고블린 갱까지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아낌없이 버릴 건 버리고 그 다음에 취할 건 취해야 돼요. 음, 어쨌든 여기서는 자이언트 아직 안 들어갑니다. 상대 골렘 어디다 내냐에 따라서 달라요. 골렘 어디다 낼까? 음, 정제소. 그러면 이거는 내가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미니언 패거리 나오면 좋겠다. 미니언 패거리, 아, 얼정 있을 때 나와야 되는데. 오케이. 자, 이거 감전 끊어주고. 나이스입니다. 최대한 끊어줬어요. 자, 머스킷병.
조금 맞더라도 방어 잘했어. 그러면은 이제 골렘을 저 뒤에서밖에 못 뽑을 거예요. 어. 그럼 이제 싸우는 거야. 자, 프린스는 별로 의미가 없고요. 자이언트밖에 의미가 없어요, 지금은. 내가 프린스로 이득을 못 봐. 그래서 여기다 독을 써줘야 돼. 어, 뭐야. 골렘 삼총사 덱이었어. 어, 난리 났다. 난리 났죠? 와, 들어오는 거 봐. 와, 삼십 초 남았는데. 아, 이거 될라나? 내가 질 수 있겠는데? 안 돼! 안 돼! 한 대만 치게 해주세요! 아. 아, 좋아! 이겼죠? 개꿀! 잘했어요. <laughs> 아, 근데 질 뻔했어요. 이렇게 해서 바로 백 등까지 들어왔는데요. 뭐 등수가 뭐 의미가 있겠냐면은 지금은 의미가 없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굉장히 좋은 덱, 바로 자이언트 쌍프덱이라는 거. 제가 아직 칠 레벨인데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어, 앞으로 이제 매주 티엔티한테 배워가지고 직접 주말에 찾아가서 배워서 여러분들한테 어, 꿀팁까지는 아니고요. 저도 배우는 거기 때문에 제가 느낀 것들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꼭 한번 육천사백은 찍고, 제가 뭐 클래시 로얄을 무조건 클래시 로얄만 하는 건 아닌데 한 번쯤은 얼티밋 챔피언 달고 싶어서 그 길이가 길 때 있잖아요. 길이가 정말 길 때 딱 한 번쯤은 좀 달아보면 어떨까 해서 이제 빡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엠바.